반갑습니다. 미스터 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풍기 지팡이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이백육십 하나, 백육십 두 개 이렇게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백육십 풍선 하나를 바람을 끝에 이십 센티미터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한번 눌러주시고, 자, 손가락 한 마디 되는 방울 하나 꼬집어 꼬기 됐죠? 그 다음 손가락 두 마디 되는 방울 다시 똑같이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와 방울들을 같이 교차해서 꼬아줍니다. 자, 요런 방식으로 총 여섯 개가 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한번 눌러주시고 방울 두 개 만들어서 꼬아주기, 둘 만들어서 꼬아주기. 자, 시작하기 전에 꼭 한 번씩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개, 다섯, 여섯. 자, 여섯 개 만들었으면 끝에 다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방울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 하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정리하면, 자, 정리하면 이런 날개 모양이 되죠. 꽃잎 모양이 되죠. 이런 모양이 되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백육십 풍선 하나를 끝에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
자, 첫 번째 시작하기 전에 한번 눌러주시고요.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고기 해주시고요. 꾹 한번 훑어주세요. 그 다음 처음에 만들어 놨던 한 둥글게 만들어서 요 사이에 이걸 이렇게 넣어 줄 거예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모양을 조금씩 조금씩 잡아주시면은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꼬집고기를 두 개 더 만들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끝까지 바람은 밀어서 이렇게 일자하게 되게 지팡이 모양으로 되게 해주시고요. 남아있는 백육십 풍선 하나를 바람은 색깔을 바꿀게요. 흰색으로 바꿀게요. 끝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시고요. 됐죠? 지팡이 밑에가 밋밋하기 때문에 조금 꾸며주려고 그러거든요. 자, 손가락 길이 정도 되게 이렇게 하나 말아주시고요. 자, 방울 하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한 바퀴를 감아 주시는 거예요. 대략 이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다음 이 부분은 다시 꼬집어 고기. 처음 꼬집어 고기 해놓고 시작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앞면으로 이렇게 오게 하시고요. 그 다음 꼬집어 고기 다시 하나 해주시고, 두 번째 똑같은 길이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감아서 이렇게 모양이 되게 이렇게 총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나머지는 잘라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마무리. 그리고 앞쪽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펴주시면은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